맨발 걷기를 권장하는 의견에 따라 노력해본 결과 초기에는 일부 효과를 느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명확한 결과를 찾기 어려울 때도 있고 가끔씩은 과도한 영향으로 혼란스러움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과도한 영향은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에서 나타날 수 있고 미미한 효과는 고탄수 가공식품이나 산성식품을 주로 드시는 분들에서 관찰될 수 있습니다. 동양의학의 관점에서는 약화되거나 질병으로 인해 균형을 잃은 신체가 영양 보충 식품이나 건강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부적절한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명현 반응 또는 호전 반응이라고 합니다. 폭우가 갑자기 쏟아져 폭포처럼 흐르며 겨울마을의 물이나 시냇물에 합류하면 바닥에 있는 찌꺼기가 뒤집히면서 흙탕물이 뒤섞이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맨발로 걷기 시작할 때 기력이 떨어지거나 지속적인 통증, 설사, 피부질환, 통증 발생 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으로 대개 2, 3일이 지나면 서서히 사라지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명현 반응이 염려된다면 2, 3일 동안 휴식을 취하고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를 다시 시작할 때는 첫날 30분, 다음날 1시간, 그 다음날 1시간 30분씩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면서 맨발 걷기를 시작하면 사람마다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사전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 천식, 치주염 등을 치료하기 위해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나테라 박사는 약을 복용하면서 효과가 너무 빨리 나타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약의 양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으므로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에는 꼭 의사와 상의하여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이 맨발 걷기나 실내 어싱을 시작할 때는 처음 2, 3일 동안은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만 시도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만 시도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한 이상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점차적으로 시간을 늘려가며 활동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약은 갑상선 질환을 치료하는 데 사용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자가 면역 질환으로 갑상선이 너무 많은 호르몬을 생산하여 몸의 에너지가 빠르게 소모되고 신체 기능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질환입니다. 반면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이나 뇌에 문제가 있어 갑상선이 충분한 호르몬을 생산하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갑상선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약물 치료가 사용됩니다. 이러한 질환을 약물로 치료하는 경우 약물의 효과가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여 약물의 양을 조절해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쿠마린 계열의 항응고제는 혈액 응고를 방지하는 약물 중 하나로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나테라 박사는 추운 지방에서 살았던 사람이 겨울 동안 따뜻한 지역으로 이동하여 바다나 수영장에서 생활하면 혈액이 산성화되어 묽어질 수 있다고 언급. 그러나 항응고제 약을 복용하면서 어싱을 하면 혈액이 너무 묽어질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조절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혈당이 높은 사람, 특히 당뇨병 환자가 맨발 걷기를 하면 혈당 수치가 빨리 떨어질 수 있으므로 혈당 약을 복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하여 약의 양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염증을 치료하는 약 중 소염제나 스테로이드 계열의 약을 복용하는 경우 과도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여 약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 맨발 걷기나 어싱을 열심히 해도 효과가 없거나 미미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치매 발생률을 4배 이상 높일 수 있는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당뇨병은 혈당 수치가 높아지는 질환으로 혈액 내 당이 뇌로 전달되는 것을 방해하여 뇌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 상태에서는 정기적인 의사 상담과 약물 복용량 조절이 중요하며 식사 습관과 운동도 효과적인 관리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KBS에서 방영된 맨발 걷기 효과 프로그램에 따르면 맨발 걷기 효과가 나타나기까지의 기간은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3개월 미만 40%, 6개월 이상에서 1년 미만 24%, 1년 이상 12%, 기타 4%. 또한 맨발 걷기로 질병이 치유된 사람은 79%, 효과가 없는 사람은 20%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통계 자료는 맨발 걷기가 다양한 질병에 효과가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맨발 걷기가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나타나는 기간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맨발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건강 상태에 적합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를 할 때는 부상 예방을 위해 맨발로 걷기 전에 발을 충분히 풀어주고 평평하고 부드러운 지면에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통계 자료는 맨발 걷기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효과의 정도는 다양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 환경 및 다른 요인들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만으로 질병 개선이나 치유를 기대하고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 사람들은 실망할 수 있습니다. 효과가 없는 경우 개인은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을 돌아보고 수정해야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을 섭취한다. 건강한 식단은 신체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 수면은 신체의 회복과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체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한다. 스트레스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맨발 걷기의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를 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의 건강 상태에 적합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맨발 걷기로 질병 개선이나 치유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팁입니다. 현실적인 기대치를 갖는다. 맨발 걷기는 모든 질병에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효과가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한다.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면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한다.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맨발로 걷기 전에 발을 충분히 풀어주고 평평하고 부드러운 지면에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 걷기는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며 효과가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고 있는지, 가공식품과 산성식품 위주의 식사 습관이 있는지, 지나치게 싱겁게 먹는 습관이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 것도 맨발 걷기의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신피로 증후군은 맨발 걷기나 어싱을 열심히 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부신피로는 지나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생활, 생활습관, 영양 부족 등이 겹칠 때 발생하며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항스트레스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아 스트레스를 극복하기 어려워지는 상태로 계속해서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조언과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신피로 증후군의 증상입니다. 지속적인 피로감, 근육 약화, 기억력 저하, 집중력 장애, 불안, 우울증, 감각 이상, 체중 증가 또는 감소, 불면증, 식욕 부진 또는 증가, 두통, 메스꺼움 또는 구토. 부신피로 증후군이 의심되는 경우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 걷기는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며 효과가 나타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일상생활의 모든 활동이 즐겁지 않고 급히 일어서면 어지러움을 느끼는 증상과 항상 혈압이 낮은 경우 부신피로 증후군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밀가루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에게서 흔히 나타나는데, 이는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뇌와 소장 그리고 다양한 장기와 조직에 염증을 일으키는 결과입니다. 겨울 초에는 맨발로 걷기 힘들 수 있고 워킹 제품을 사용해도 효과가 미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하루에 얼마나 수분을 섭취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초보자나 늦가을에서 겨울철에는 습도가 낮아 피부가 쉽게 건조해집니다. 이때 싱밴드를 손목이나 발목에 붙여도 땅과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싱밴드를 물에 적셔 사용하는데 이는 신체의 수분 부족으로 피부가 건조하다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충분한 양의 수분과 적당량의 소금물을 섭취해야 합니다. 신체의 수분 부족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지러움, 나른함, 건조한 피부, 입안이 마르다, 두통, 배변장애, 충격, 혈압 저하. 이러한 증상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양의 수분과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 결막염, 만성피로, 짜증, 지침, 아토피 피부염, 구강 및 안구 건조증, 혈액순환장애, 얼굴과 입가의 잔주름, 체중 조절이 어렵고 식사량을 조절해도 체중이 줄지 않거나 살이 찌는 등의 증상을 겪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가공식품과 과도한 기름진 식품 위주의 식사와 물 섭취 부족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몸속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체중이 증가하고 비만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수분 섭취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가공식품과 신선한 식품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신체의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소변, 땀, 호흡을 통해 배출되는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매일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물의 양은 체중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30에서 50리터의 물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60kg의 사람이라면 하루에 1.83리터의 물이 필요하며 70kg의 사람이라면 2.1, 3.5리터의 물이 필요합니다. 또한 소금 부족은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금 부족으로 인해 소화장애, 기력 저하, 짜증, 불안감, 알레르기 반응, 위식도 역류증, 아토피성 피부염, 가려움증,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수분 섭취와 소금 섭취가 중요하며 식습관을 다양하게 유지하고 영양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신체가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혈액에는 나트륨 성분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며 이것은 소금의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나트륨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다양한 바이러스, 세균, 균 감염으로 인해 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패혈증은 매우 심각한 질병으로 혈액 내의 나트륨 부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 내의 소금 농도가 낮아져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약해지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사망원인 통계를 보면 지나치게 싱겁게 먹는 식습관으로 인한 나트륨 부족이 패혈증을 유발하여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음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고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히 섭취하며 과도한 나트륨 섭취를 피하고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신체 내의 구조와 건강을 비유하면 신체는 건물을 지탱하는 기둥과 같이 다양한 성분과 물질이 서로 의지하며 형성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뼈와 조직을 튼튼하게 만드는 콜라겐, 뼈를 형성하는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뼈와 조직을 결합하는 나트륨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음식을 너무 싱겁게 먹어서 나트륨 섭취가 충분하지 않을 때 뼈가 엉성하게 형성되어 추위를 더 힘들게 견뎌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식단을 유지하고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신체 내의 요소들이 서로 균형을 이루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소금은 인체에 필요한 미네랄 중 하나로 모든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는 식품 중에서는 유일합니다. 소금은 면역력 향상, 골다공증 예방, 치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많은 양의 소금을 섭취하면서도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사례를 언급하며 평소에 소금을 첨가한 생수를 선호하고 천일염으로 만든 전통 간장, 된장, 고추장을 사용하여 음식을 간단하게 조리하고 맨발 걷기나 어싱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며 소금 또한 식품 중 하나로서 올바른 섭취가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검증된 자료로 다시 뵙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맨발로 걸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맨발 걷기나 어싱이 효과가 없는 경우 김영진 지음성안당 펴냄을 보고 느낀 점과 맨발 걷기를 하면서 느낀 점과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